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오늘도 한번 가봐야겠죠. 오늘은 이제 단풀 추천으로서 기아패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아가 오늘 롯데랑 합니다. 기아가 이의리, 롯데가 나균안 선수거든요. 나시, 지금 나시가 괜찮게 해주고 있거든요. 나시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이제 퀄리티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페이스를 좀 끌어올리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의리 선수는 지금 최근 두 경기가 지금 실점이 많아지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롯데가 이제 키움을 스윕승을 거두면서 지금 분위기가 좀 올라와 있는 상태고, 기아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열 경기가 지금 이 승 팔 패 밖에 안 되고 지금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거든요. 분위기가 지금 많이 다운되어 있는 상태고, 지금 불펜 상황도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거든요. 지금 기아가. 롯데의 지금 타격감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 지금 일, 일 번 타자로 나서고 있는 지금 용병이 좀 괜찮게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아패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기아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배당 추천으로서는 기아패, 빌라패, 아스널 핸디무, 브라이턴패, 사우스햄튼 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빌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스톤빌라죠. 아스톤빌라하고 이제 에버튼하고 경기하거든요. 아스톤빌라 같은 경우는 이제 스쿼드가 좀 화려한 편이고 좀 영입을 좀 많이 했죠. 에버튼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영입을 좀 알차게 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부상 선수가 많고 지금 떠난 선수도 있고 지금 팀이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런 게 또 이게 또 사고를 칠 경우가 있어요. 또 글쎄요, 사고 칠 경우가 이, 이 경기가 아닌가 저는 싶습니다. 빌라가 어이없이 패배할 경기가 아닌가 그렇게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스널 핸디무, 핸디무라는 거는 이제 일 대 한 골 차로 아스널이 이긴다는 얘기죠. 아스널이 올 시즌 뭐 괜찮습니다. 지금 레스터랑 하는데 아스널이 글쎄요, 한 골 차로 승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승리를 한다 쳐도 한 골 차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브라이턴 패, 뉴캐슬이랑 하죠. 브라이턴 패를 한번 가보고요. 사우스햄튼 무로 한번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가보죠. 오늘 뭐. 아, 어제 같은 경우는 이게, 아, 배당을 안 보고 갔더니만 에스에스지가 일 점 사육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배당이 나왔거든요. 저는 이백, 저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지가 한 일 점 칠 배 뭐 그 정도 선에서 주어질 줄 알았더니 일 점 사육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배당이 나와가지고, 이래서 배당을 보고 좀 찍어야 됩니다. 어제 배당을 안 보고 픽을 날렸더니만 픽을 한번 날린 픽을 고칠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저거 했는데, 앞으로는 이거 배당을 꼭 봐야겠어요. 일 점 사육이라는 그거 어처구니 없는 배, 저는 동배당 내지는, 물론 동배당이 나오진 않습니다만은 저기 배트맨에서는 그래도 한 일 점 칠 정도 배당은 나올 줄 알았거든요. 못해도 한 일 점 육 그 정도 선에서 배당이 책정이 될 줄 알았지 일 점 사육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배당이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아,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일 점 사육 나왔으면 안 갔죠. 아, 참, 예. 앞으로 배당을 꼭 보고, 그래서 픽을 좀 빨리 제공을 하기 위해서 오전에 배당도 안 나온, 안 나온 상태에서 픽을 날렸더니만 오후 두 시에 확인해 보니까는 일 점 사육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배당이 나왔더라고요. 그걸, 그거를 또 한 번 날린 픽을 또 취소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 이게 참. 어떡하나, 뭐, 뭐 오늘 이렇게 한번 가보죠. 기아편 한번 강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 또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